제가 좋아하는 시는 뭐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지금까지 어렵게 살았죠. 서시는 우리에게 삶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심어주는 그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위안도 주고 감동도 주는 아름다운 시죠. 그 시를 제가 한번 낭독을 해보겠습니다. 서시 윤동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제가 근무하는 공단은 산업인력공단입니다. 사람과 일터의 가치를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어찌 보면 교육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추구하는 인간이 바람직한 인간, 즉 홍익 인간입니다. 취업이 없는 그 바람직한 인간, 즉 홍익 인간의 기대는 어렵습니다. 모두가 취업에 걱정이 없는 그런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고용부와 교육부와 서로 연계하여 공부도 중요하지만 진로교육에 더 많은 관심을 갖도록 지혜를 모으는 일에 정성을 쏟고 싶습니다.